우리는 전도서 말씀 20번째 시간으로 불확실한 세상 믿음으로 살아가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드디어 20주 정도 지난 다음 주면 전도서의 말씀이 이제 마무리됩니다. 우리가 전도서의 말씀을 마무리하기 전에 먼저 전체적인 우리가 함께 내용을 살펴보면 1장에서 6장까지는 솔로몬은 해 아래에서의 인생이란 허무하고 불확실하며 불만족스럽고 절망적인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에서 10절은 절망적인 인생에서 지혜롭게 살아가는 방법이 무엇인지, 비결이 무엇인지를 말씀하면서 11절과 12장은 이 내용을 토대로 그렇다면 궁극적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 오늘 본문인 11장과 12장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불확실한 시대 속에서 지금 살아갑니다. 내일 당장 내가 다니는 직장이 어떤 상황이 닥쳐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니, 내일 내 건강의 상태가 어떻게 될지 누구도 100% 장담할 수 없는 확실하지 않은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늘 염려가 우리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서점을 가보면 이 미래 트렌드라는 제목과 대전망이란 같은 이 제목이 들어간 책들이 베스트셀러로 세워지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늘 앞을 준비하고 노후를 준비합니다. 끊임없이 내일은 어떻게 될까라는 그 생각에 우리는 때로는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나쁘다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 앞길을 준비하고 우리의 앞날을 준비하는 것은 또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어디에 가치를 두고 어디에 마음을 두고 어디를 바라보면서 그것을 준비하느냐는 매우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에서도 자신의 미래를 완벽하게 통제하고 싶었지만 그렇지 못해서 한 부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 비유입니다. 그는 밭의 소출이 풍성할지자 이렇게 생각합니다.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창고를 더 크게 짓고 모든 물건을 거기에 쌓아두리라. 그리고 내 영혼에게 말하기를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이 부자의 계획은 완벽합니다. 미래를 다 준비해 놓았습니다. 노후 준비도 끝났고 재정적인 리스크도 다 없앴습니다. 그러나 그는 딱 한 가지 가장 중요한 변수를 몰랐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시간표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날 밤 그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묻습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오늘 밤에 내가 네 생명을 거둬가면 네가 준비한 그 모든 것이 누구 것이 되겠냐라고 그에게 묻게 됩니다. 이 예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고민하고 또 무엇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인간이 아무리 완벽하게 계산하고 준비해도 미래는 우리의 통제 영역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미래는 내가 어떻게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전도서의 저자 솔로몬은 당대 최고의 지혜자입니다. 그는 인생의 말년에 깨달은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서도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라 라고 말하고 5절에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일 일을 알 수 없으니 우리는 그저 불안에 떨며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하냐라는 겁니다. 아니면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까요? 전도자는 놀랍게도 정반대의 결론을 오늘 본문 가운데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더 과감하게 심고 더 기쁨으로 살 것을, 내게 주어진 매일의 매일의 삶을 감사함과 은혜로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조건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루하루, 그것이 나에게 참 소중한 시간들입니다. 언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데려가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게 내게 주어진 그 하루하루를 하나님 주신 은혜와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루하루가 행복해질 수 있고 우리 삶에 더 큰 풍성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1절 말씀을 먼저 살펴보시면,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상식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떡을 물 위에 던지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둥둥 불어서 먹지 못하게 되거나 물살에 떠내려가 사라지게 됩니다. 경제적인 관념으로 본다면 낭비고 손실입니다.
떡은 내가 땀 흘려 얻은 소중한 재산입니다. 미래가 불안할수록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 떡을 창고에 더 쌓아두려고 합니다. 그러나 전도자는 던져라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당시의 해상 무역을 의미할 수도 있고 대가를 바라지 않는 구제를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내 손을 떠나 보내는 모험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1절의 말씀은 그 유대인들 사이에서 전해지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뭐냐 하면은 왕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왕의 아들이 물가에서 놀다가 그만 물에 휩싸여 떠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떠내려가던 그 곳에서 무인도에 그가 거기에 서게 됩니다. 머물게 됩니다. 지금 왕궁은 난리가 났습니다. 왕이 없어졌다. 왕자의 아들이 없어졌다고, 왕자가 없어졌다고 사방팔방으로 찾고 다닙니다. 그런데 도저히 찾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왕자는 무인도에서 하루 그냥 지내다가 아침에 일어나 눈을 떴더니 그 물가에 뭐가 하나 떠내려왔다는 겁니다. 뭐가 먹을 수 있는 것이 떠내려왔습니다. 그것이 매일매일 그곳에 떠내려오면서 그것이 시간이 지나서 1년 뒤에 그 왕이 그 사람들을 통해서 어떻게든지 그 왕자를 찾게 됩니다. 알고 봤더니 어떤 농부가 이 말씀에 의해서 매일매일 자기의 먹을 것 일부분을 바닷가에 계속 떠내려 보냈다는 겁니다. 그것이 그곳에 머물면서 그가 1년 동안 살아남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져 왔습니다. 솔로몬 역시 그의 아버지로부터 이 이야기를 전해 들었을 겁니다. 유대인들의 지혜가 담긴 이 이야기의 핵심 가치는 과연 무엇입니까? 자신에게 소중한 것을 물에 띄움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 사용하도록 하라라는 겁니다. 나만 움켜쥐고 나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일부분을 남들에게 전할 수 있으면 전하라라는 겁니다. 성경에는 이 말씀 그대로 떡을 물 위에 던진 여인이 있습니다. 바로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입니다. 극심한 가뭄 중에 그녀에게 남은 것은 밀가루 한 줌과 약간의 기름뿐이었습니다. 이것은 그녀와 아들이 먹고 죽으려 했던 생명과도 같은 마지막 음식이기도 합니다. 미래가 불확실한 정도가 아니라 절망적인 지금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런데 엘리야 선지자가 와서 그 떡을 자신에게 먼저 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적인 계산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것을 엘리야 선지자에게 주면은 나와 내 아들은 과연 무엇을 먹을 수 있습니까? 하지만 그녀는 그 마지막 떡과 기름을 믿음으로 엘리야에게 던지게 됩니다. 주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생명을 던진 것이었습니다. 결과는 무엇입니까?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는 말씀처럼 가뭄이 끝날 때까지 그 집안의 통에 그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는 기적을 그 사르밧 과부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움켜쥐면 썩는 만나가 되지만 믿음으로 던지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린 아이의 도시락, 그 작은 도시락 하나를 내어 드림으로 말미암아 어른조차도 먹을 수 없는, 어린 아이만 먹을 수 있는 그 자그마한 도시락이었지만 그것을 내려놓는 순간 예수님께서 그것에 기도해 주시고 축사하시자 5,000명이 먹고도 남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움켜만 쥐는 것이 아니라 내어놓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나타납니다. 내가 내 미래를 다 책임지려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계산 빠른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나누고 베푸는 사람의 미래를 책임져 주십니다. 불확실한 때일수록 손을 펼 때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입니다. 2절 말씀에 그 이유가 나오는데 2절 말씀을 보시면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라. 세상의 논리는 재앙이 올지 모르니 아껴라입니다. 태풍 같은 자연재해가 온다고 하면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마트에 가서 식량품을 사재기합니다. 그리고 집안에 모아놓게 됩니다. 하지만 성경의 역설은 재앙이 올지 모르니 내 재물이 휴지 조각이 되기 전에 영원한 가치를 위해 나눠주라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의 보험이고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일곱이나 여덟이라는 숫자는 인간이 평생에 살면서 영향을 줄 수 있는 이 관계의 한계 수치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이 평생 살아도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7 내지 8명 정도 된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말씀은 내가 가진 좋은 것은, 즉 내 떡을 나눌 수 있는 사람에게 모두 나눠주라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3절의 말씀에서 구름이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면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비바람이 불어와 나무가 쓰러집니다. 그런데 그 나무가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정해서 쓰러집니까? 쓰러진 쪽에 마음에 안 든다고 일어나서 다른 쪽으로 쓰러지는 나무는 없습니다. 한 번 쓰러지면 그것으로 끝이다라는 겁니다. 인생의 기회란 이와 같다라는 말입니다. 한 번 지나가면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혜롭게 산다는 것은 나만 배불리는 인생이 아니라 내 것을 과감하게 나누어 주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런 기회가 매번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기회가 있을 때 우리는 잡아야 합니다. 솔로몬은 농사 짓는 것에 빗대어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이 해야 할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4절 말씀을 보면 파종하지 못하고 거두지 못한 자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4절 말씀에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솔로몬은 풍세를 따라 바람의 강약, 힘에 따라서 농사를 지으면 아무것도 걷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비바람이 불어도 파종을 하고 어떤 사람은 주저앉습니다. 두 가지의 인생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모든 상황을 살펴보고 예측하고 상식적으로 따져서 행동합니다. 그래서 불가능해 보이는 일에 절대로 뛰어들지 않습니다. 상식성에서 우리가 행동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불가능해 보이는 일에도 쉽게 도전합니다. 실패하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부딪힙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일 일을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인생의 시간은 잡아둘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솔로몬은 모든 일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5절과 6절의 말씀에서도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벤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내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말씀합니다. 우리의 판단과 예측으로 우리는 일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일의 성취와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씨를 뿌리고 물을 주러 온 것입니다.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농사하시는 분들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얼마나 열심히 수고하십니까? 밤낮으로 그 나무 한 그루 잘 자라기 위해서 일하십니다. 땡볕에도 비바람이 몰아칠 때도 그 과실이 떨어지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때가 되면 영양제도 주고 또 때가 되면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밭농사 쌀이 잘 들 수 있도록 수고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그 농부가 한다고 해서 그것이 잘 됩니까? 내가 열심히 수고하지만 그 결과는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내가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사실 주변에 열심히 일하지 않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정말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고하고 노력합니다. 그렇지만 그 결과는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내게 주어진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내게 주어진 것도 하나님의 하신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이든 간에 그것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고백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도전하는 겁니다. 인간적인 상식으로 계산해서 플러스가 되는 일에만 우리가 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 분명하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그 일을 도전하고 나가는 거다라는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로 충성이다라는 겁니다. 인생의 주권과 일의 성취는 그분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 약속을 믿고 우리는 달려갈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황이 좋아서 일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상황이 좋지 않아도, 내 기분이 내키지 않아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성실한 씨앗을 뿌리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지금은 때가 아니야라는 사탄의 속임수에 우리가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내게 맡겨진 직장에서, 일터에서, 가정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갈 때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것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 직장을 바꿔주실 것이고 그 가정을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상황이 좋지 않아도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내 마음에 맞는 일이 세상에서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구름을 보는 자가 아니라 밭을 가는 자에게 추수의 기쁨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어떤 씨는 길가에, 어떤 씨는 돌밭에, 어떤 씨는 가시떨기에, 어떤 씨는 좋은 땅에 뿌려집니다. 어느 밭에서만 열매를 거둘 수 있습니까? 바로 좋은 땅이었습니다. 이 비유에는 씨는 예수 그리스도고 밭은 우리들입니다. 밭에 예수 그리스도의 씨가 뿌려집니다. 그러나 좋은 땅에서만 구원이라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을 좋은 땅이 되게 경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씨를 심어 많은 열매를 우리를 통해서 맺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종종 바람을 살펴보는 자, 환경을 탓하는 자, 아니면 구름을 바라보는 자, 아니면 완벽한 때를 기다리는 자가 되려고 합니다. 그러나 전도서는 어떤 결과 있을지 알지 못해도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믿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부지런히 씨를 뿌려야 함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결과를 통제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오직 현재에 집중하여 맡겨진 일에 충실히 임하는 이 성실함, 곧 현재에 집중하는 부지런함이 완벽한 미래를 준비하는 유일한 길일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그 지혜를 믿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9절의 말씀은 이 청년이여 청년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내 마음이 원하는 길들과 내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이 말씀을 우리가 잘못 해석하면 내 마음대로 살아라, 그냥 쾌락을 즐기며 살아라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말씀 이후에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기쁨과 그 세상 쾌락의 차이입니다. 세상 쾌락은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라고 방탕하게 생활합니다. 그러나 성도의 기쁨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며 우리가 그 일 위에서 달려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심을 알고 훗날 내 삶을 결산하실 것을 알기에 죄를 짓는 즐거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일상과 선물들의 감사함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전도서의 지혜자는 젊은이들에게 빛을 즐거워하고 마음이 원하는 대로 따르라고 격려하면서도 그 모든 일에 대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줄 알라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이 세상은 불확실한 세상입니다. 하루 앞도 내다볼 수 없는 하루하루를 우리는 살아갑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어떤 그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뉴스를 보면은 가끔 갑자기 강풍에 그 간판이 떨어져서 지나가는 사람이 맞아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갑자기 차가 잘 가던 차가 건물을 들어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들이 누가 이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들이 길을 걸을 때 아, 저 간판이 떨어져서 나를 칠까라고 생각하면서 다니시는 경우들이 있으십니까? 아무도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나를 모르는 순간 그것이 나에게 해를 끼치고 잘 지나가던 차가 내 차를 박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안전하게 다니고 안전하게 차를 운전한다 할지라도 옆에서 받아버리면 우리는 아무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 세상은 확실하지 못한 불확실한 속에서 우리는 지금 살아가는데, 이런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늘 염려하며 걱정하며 아, 밖에 나가지 말아야지, 나가면 위험하고 내가 사고당할 수 있으니까 집에서만 있어야지, 그런다고 안전하겠습니까? 이 불안전한 시대 속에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시고 하나님을 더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 하나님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 아버지께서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기에 우리 자녀된 우리는 아버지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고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갈 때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인생의 즐거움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순간의 쾌락과 영원한 심판 사이에서 균형 잡는 지혜가 바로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일시적인 기쁨을 추구하되 그 행동의 영원한 가치와 책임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불확실한 구름과 바람 때문에 망설이거나 혹은 무책임하게 현재만을 즐기는 극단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전도자가 제시하는 확실한 인생의 준비는 외부 환경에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믿음으로 나누는 용기이고 환경을 탓하지 않는 이 부지런함이고, 그리고 모든 즐거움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책임지려는 바로 우리의 태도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불확실한 이 시대 속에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불확실한 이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